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노후 자금과 생활비 절약의 연결. 중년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노후 준비다. 젊을 때는 월급이 들어오고 자산을 쌓아가며 소비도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질 수 있지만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고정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나기 마련이다. 특히 의료비와 생활비는 생각보다 빠르게 불어나면서 자산의 여유를 갉아먹는다. 이때 가장 쉽게 새어나가는 지출 항목 중 하나가 통신비다. 통신비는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비용이므로 한 번 잘못 계약하면 몇 년 동안 같은 금액을 내야 한다. 눈에 잘 띄지 않는 금액이라 방심하기 쉽지만 누적되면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 휴대폰을 교체하거나 요금제를 선택할 때의 작은 판단이 곧 노후 자금과 직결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대리점과 소비자의 정보 비대칭. 휴대폰 대리점 직원들은 통신사의 지침과 매출 목표를 따라야 한다. 그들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가 내는 요금이 아니라 판매 실적과 수수료다. 따라서 상담 과정에서 소비자가 어떤 정보를 알고 있는지에 따라 제안이 크게 달라진다. 고객이 잘 모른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불필요하게 비싼 요금제를 권하거나 추가 옵션을 붙여 수익을 올리려 한다. 반대로 고객이 필요한 정보와 불필요한 정보를 구분할 줄 아는 태도를 보이면 대리점은 함부로 접근하지 못한다. 이런 맥락에서 대리점에서 함부로 드러내지 말아야 할 정보들이 존재한다. 이는 단순히 사적인 내용이 아니라 자칫 잘못 말했다가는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여 장기간의 통신비 지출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다. 소득과 재정 상황을 드러내지 말아야 하는 이유. 대리점 직원에게 현재의 소득이나 재정 상황을 자세히 알릴 필요는 전혀 없다. 가령 은퇴금이 얼마인지, 매달 연금이 들어오는지, 자녀 지원을 받고 있는지 같은 정보는 판매와 아무 관련이 없다. 그러나 이런 정보를 무심코 흘리면 직원은 소비자의 경제적 여유를 기준으로 상품을 권유하게 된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상대방이 부담할 수 있는 수준을 고려해 요금을 권장하기 때문이다. 특히 나이가 든 고객이 연금을 받는다고 말하면 직원은 장기간 안정적으로 요금을 낼 수 있다고 판단해 굳이 할인이나 절약 방안을 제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소비자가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보여줄 필요는 없다. 오히려 부담이 있다는 뉘앙스를 주어야 보다 실속 있는 요금제를 제시받을 수 있다. 휴대폰 사용 습관을 과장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많은 이들이 상담을 받을 때 자신이 휴대폰을 얼마나 자주 쓰는지 과장해서 말하는 경우가 있다.
영상을 자주 본다고 말하거나 데이터가 항상 부족하다고 표현하는 순간 직원은 더 비싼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권할 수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와이파이를 주로 이용하거나 하루에 몇 시간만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사용 습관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습관을 과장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드러내는 것은 불필요한 지출을 불러온다. 특히 중년 이후의 생활은 외부 활동이 줄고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 사용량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따라서 자신이 얼마나 쓰는지에 대해 과도하게 설명하기보다 최소한의 사용량에 맞춰 상품을 고르는 것이 바람직하다. 가족 상황을 지나치게 설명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대리점에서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는 가족 구성과 관련된 부분이다. 누구와 함께 사는지, 자녀가 몇 명인지, 부모님이 계신지 같은 정보는 사실 요금제 선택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와는 거리가 있다. 하지만 소비자가 자녀가 많다고 말하면 직원은 가족 결합 요금제를 권유할 수 있다. 결합 요금제가 나쁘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조건이 까다롭거나 실제로는 큰 절약 효과가 없는 경우도 많다. 가족 모두가 같은 통신사를 쓰지 않거나 자녀가 독립적으로 요금제를 선택하고 있다면 굳이 얽매일 필요가 없다. 그러나 상담 과정에서 가족 이야기를 자세히 꺼내면 오히려 불필요한 제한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다. 따라서 가족 상황은 간단히만 언급하고 꼭 필요한 정보 외에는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다. 인터넷 사용 환경을 상세히 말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대리점은 휴대폰 판매와 동시에 인터넷, IPTV, 집전화 결합 상품을 함께 권유하는 경우가 많다. 소비자가 집에서 인터넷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어떤 회사의 서비스를 이용하는지 상세히 알려주면 직원은 그것을 바탕으로 묶음 상품을 판매하려 한다. 문제는 이때 제안되는 결합 상품이 반드시 소비자에게 유리하지 않다는 점이다. 인터넷 요금과 IPTV 요금을 몇 년간 묶어두면서 초기 혜택만 크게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 장기간 유지 비용을 따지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인터넷 환경은 최소한으로만 언급하고 결합 상품은 반드시 여러 회사를 비교한 뒤 선택해야 한다. 불필요한 개인정보 제공이 위험한 이유. 대리점에서 계약을 진행할 때는 기본적으로 신분증과 본인 확인 절차만 있으면 충분하다. 그런데 상담 중에 무심코 개인적인 신상이나 생활 습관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 직업, 거주 지역의 특징, 자산 규모 같은 정보는 통신상품 선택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이런 정보가 알려지면 불필요한 영업 전화나 맞춤형 마케팅으로 이어질 수 있다. 중년 이후의 소비자는 젊은 세대보다 개인정보 보호에 상대적으로 둔감한 경우가 많다. 그러나 노후 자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작은 개인정보라도 조심해야 한다. 개인정보 유출이 단순히 스팸 전화에 그치지 않고 금융사기와 연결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다. 작은 선택이 큰 차이를 만드는 이유.
휴대폰 대리점에서의 결정은 단순히 통신비 지출로 끝나지 않는다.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돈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수년이 지나면 적지 않은 금액이 된다. 이 돈이 줄어들면 노후 자금으로 돌릴 수 있고 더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다. 반대로 무심코 한 선택이 수년간 부담이 되어 돌아온다면 은퇴 이후의 생활은 더욱 팍팍해질 수밖에 없다. 현명한 소비자의 태도. 휴대폰 대리점에서 가장 현명한 태도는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필요한 질문만 던지는 것이다. 요금제의 장단점, 할인 조건, 위약금 발생 여부 같은 본질적인 정보만 확인하면 된다. 나머지는 스스로 비교하고 판단하는 편이 안전하다. 또한 대리점에서 바로 계약하기보다 통신사 공식 홈페이지나 알뜰폰 업체의 요금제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오프라인에서 제공되는 혜택은 일시적일 수 있지만 온라인에서 비교할 때 장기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더 분명히 알 수 있다. 노후 자금을 지키는 작은 습관. 결국 휴대폰 대리점 직원에게 알려주지 말아야 할 것은 소비자의 개인적 여유와 생활 전반에 관한 세세한 정보다. 지나치게 많은 것을 털어놓으면 직원은 그것을 근거로 자신들에게 유리한 제안을 만들고 소비자는 불필요한 비용을 지출하게 된다. 작은 차이가 쌓여 노후 자금에 큰 영향을 미친다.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거창한 재테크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매달 나가는 작은 고정비를 줄이는 습관이 오히려 더 큰 안정감을 준다. 휴대폰 요금은 대표적인 예다. 대리점에서 신중하게 말하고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수년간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다. 그 절약된 돈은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 작은 지출의 무서움. 나이가 들수록 지출은 줄여야 한다는 말을 흔히 듣는다. 하지만 단순히 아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무엇보다도 고정비를 줄이는 것이 핵심이다. 매달 나가는 돈은 한 번 정해지면 몇 년간 그대로 이어진다. 휴대폰 요금은 바로 그런 고정비의 대표적인 예다. 몇천 원에서 몇만 원 차이가 사소해 보이지만 은퇴 이후에는 한 달의 차이가 곧 몇 년의 부담이 된다. 이런 점에서 대리점에서 불필요하게 비싼 요금제를 선택하는 일은 결국 노후 자금을 줄이는 결과로 이어진다. 노년 소비자의 취약성. 젊은 세대는 대체로 통신비 절약에 민감하다. 알뜰폰을 찾아보고 온라인 비교 사이트를 이용하며 필요 없는 옵션은 과감히 제외한다. 그러나 노년 소비자는 여전히 대리점을 찾고 직원의 설명에 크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문제는 여기에서 발생한다. 대리점 직원은 판매 실적이 우선이고 소비자의 장기적 이익은 두 번째일 수밖에 없다. 소비자가 잘 모른다는 신호를 보이거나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노출하면 그 순간부터 상담의 방향은 직원에게 유리하게 흘러간다.
결국 필요 없는 요금제를 선택하거나 쓸모없는 부가 서비스를 추가하게 된다. 정보 절제가 곧 재산 보호. 휴대폰 대리점에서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방법은 정보를 절제하는 것이다. 자신이 얼마의 연금을 받는지, 자녀가 어떤 도움을 주는지, 집에서 어떤 인터넷을 쓰는지 같은 사소한 이야기는 모두 지갑을 열리게 하는 단서가 된다. 불필요한 정보를 말하지 않음으로써 소비자는 협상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